반갑습니다. 칠월 이십오일 수, 어, 목요일입니다. 밤 아홉 시 육 분이 이제 지나고 있는데요. 자, 오늘도 매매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우선 매매 동향 짧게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외국인들이 코스피를 좀 샀습니다. 천백억을 사고요. 코스닥도 샀습니다. 삼백사십칠억. 기관들은, 어, 코스피를 천오백억, 그 다음에 코스닥은 이백육십구억을 팔았는데요. 자, 외국인과 기관은 포지션이 지금, 어, 현물은 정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이 현물은 지금 사고 있는데 선물은 어제 오늘 계속 팔고 있습니다. 자, 선물을 계속 팔고 있기 때문에, 어, 어, 뭐, 저, 당장 지수가 올라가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종목별로 아직 바닥이 남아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기 때문에요. 조금 더 일반 종목들은 관망을 하겠습니다. 관망을 하고, 자, 오늘은 제가 반도체 규제 관련, 일본 규제 관련주 종목을 제가 집중적으로 한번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일본 규제 관련주라고 나름대로 몇 개 정리해 놓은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하나하나 좀 차트를 보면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일지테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지테크는 탄소 섬유 관련주고요. 일본이 만약에 확산을 한다면 규제가, 어, 이게 포함될 가능성이 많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아직 확정되지 않은 종목들, 종목이라서 이 종목은 괜찮습니다. 이 종목은 탄소 섬유 관련주는요, 저는 아직 어, 발표가 만약에 된다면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일 가능성도 일시적으로 있어 보이긴 하는데요. 어쨌든 차트는 오늘은 이십일선을 깼습니다. 깼는데 파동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오늘 이십일선을 깼지만, 자, 이 종목은 오늘 저점이, 자, 한번 볼까요? 여기 올라갈 때 한번 보기, 요, 요, 요 자리가 얼마죠? 삼천삼백십 원인데요. 요 자리가 얼마죠? 삼천사백이십오 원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쌍봉 찍고, 하나, 둘, 셋. 자, 이 종목은, 어, 일단 파동상으로는 짧게, 어, 어느 정도는 좀 하락이 완료가 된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좀 드는데요. 내일 한 번 더 눌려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거는 제가 장담은 못하겠습니다. 일단 투자자 동향 한번 보겠습니다. 투자자 동향이요. 오늘 외국인이 구만 오천 주를 샀네요. 어제 삼만 주 사고요. 그 다음에 기관들은 최근에 이, 이, 이 일지테크라는 종목을 아예 뭐 별로 매매에 영향을 끼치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부담이 없네요. 자, 외국인만 보면 되겠네요. 외국인들이 최근에, 아, 요걸 볼까요? 최근에 외국인이 한 이 퍼센트 정도 지분을 가지고 있다가요. 보유, 보유 수량이 이 점 이, 이 점 일 정도 있었는데 영 점 칠칠까지 빠졌, 영 점 사까지 빠졌었네. 사 일 전에는요. 그러다가 지금 일 점 팔까지 채웠습니다. 그러면 이 점 이 정도를 잡으면 일 점 팔이면 거의 다 왔죠. 자, 이 종목은, 어, 물론 뭐 당장 위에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꺾여 있습니다만은, 자, 이 종목은 당장은 뭐 내일 급등해서 올라가기는 쉽지 않지만 내일 한 번 더 음봉이 나오거나 아니면 옆으로 좀 횡보를 하지 않을까, 횡보를 하면서 외국인들 물량을 좀 채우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엉덩이가 그래도 좀 많이 낮춰진 건 아니고요. 일 파 상승, 이 파 조정, 삼 파 상승의 요 지점이 종가가 얼마냐면은 삼천사백이십오 원인데 오늘 저점이 그 근처까지 왔거든요. 오늘 저점이 삼천오백십오 원이니까 만약에 요 이 파, 아, 삼 파 상승 요 지점에서 만약에 하락이 멈춘다면 이 종목은 어, 요 고점을 어쩌면 또 돌파를 할 수도 있습니다. 고점을 살짝 돌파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예, 고점 근처까지도 최소한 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어, 엉덩이가 많이 떨어지지는 않아야 됩니다. 어쨌든 이 종목은 외국인들이 지분을 좀 많이 채워 넣었고 기관은 관여를 안 하고 있으니까 좀 관심을 가져도 될 듯 합니다. 조정시마다요. 자, 신성통상은 어, 오늘 모나미가 올라가니까 같이 따라갔죠. 이 종목은 수급이 기관은 뭐 조금 관심이 있긴 한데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팔았죠, 최근에. 자, 그리고 삼, 사, 삼, 사일 동안 외국인이 한 사십, 한 삼만 주를 샀는데 오늘 십육만 주 팔았습니다. 자, 오를 때마다 이제 외국인이 조금씩 팔겠다는 얘기죠. 전고점 근처까지 가까이 가면 이 종목은 좀 드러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를 때마다요. 보유하신 분들은요. 분할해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전고점 근처까지 갈 때마다요. 자, 일진다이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진다이아는 하나, 둘, 셋 완료 짓고, 빵 끼우고, 그 다음에 다시 내려왔는데, 요 고점. 어, 종가가 삼만 이천칠백 원, 삼만 이천칠백 원, 오늘 저가가 얼마죠? 삼만 삼천 원. 자, 일진다이아는 삼만 이천칠백 원, 오늘 삼만 삼천 원이면 거의 오늘 저점이, 거의 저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오늘 일진다이아를 만약에 저점에 사신 분들은 좀 괜찮았던 것 같은데요. 자, 이 종목 차트는 많이 엉덩이가 많이 처지지 않았죠. 그나마도. 지금 저 십일선 밑으로 살짝 이십일선 근처까지 꼬리가 달렸다가 다시 종가는 십일선 위에 올려놨거든요. 자, 이 종목 수급 동향 한번 볼까요? 자, 수급 동향 보면, 어, 이 종목은, 어, 기관들이 이 종목을 많이 사네요. 보니까 그 전부터. 그리고 아직 물량이 안 나왔습니다. 외국인들은 샀다 팔았다를 하고 있는데요. 외국인들은 어, 좀 지-, 지분을 좀 많이 줄였습니다. 많이 줄였는데 오늘부터 외국인들이 좀 지분이 조금 들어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외국인은 매도는 이제 거의 일단락이 된 게 아닌가 싶긴 한데 기관들은 이 종목이 그, 이 종목을 그대로 좀 보유하고 있거든요. 자, 이 종목은 기관이 지금 관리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다시 한번 만약에 요, 어, 어, 다시 한번 저 삼만 삼천 원 근처까지 오면 더 좋고요. 이 종목은 좀 관심을 가져봐도 될 듯 합니다. 기관이 이 종목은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을 사셨으면 더 좋을 뻔했는데, 그죠? 오늘 저점에. 자, 일지테크도 좀 괜찮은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유니온 머티리얼은 뭐 제가 여러분께 전에 소개를 많이 시켜 드렸는데요. 자, 이 종목을 어떻게 됐나요? 자, 이 종목은 뭐 힘은 별로 없는 종목이고 차트가 무너졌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일단 생략하겠습니다.
자, 덕성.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이 종목은 만약에 내일 음봉을 하나 준다면요. 음봉을 하나 주면 참 좋겠는데, 그죠? 내일 음봉 하나만 더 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수급 한번 볼까요? 자, 이 종목 수급 보면, 자, 일단 기관들 어떻게 돼 있나요? 기관들은 별로 판 것도 없네요, 보니까. 자, 외국인 한번 볼까요? 외국인들이 최근에 지분을 거의 일 점 몇 프로, 일 점 삼 퍼센트, 일 점 팔 퍼센트, 구 퍼센트까지 가지고 있다가 지금 다시 일 점 구 퍼센트까지 외국인들이 이 덕성은 자기들의 판 물량을 다 채웠습니다. 자, 이 종목은 만약에 조금 조정 기미가 보이면 분할해서 좀 매수하셔도 괜찮지 않나. 오늘 삼 점 일사 퍼센트 올랐네요. 자, 이런 종목 오늘 매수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쨌든 외국인들은 지분을 다, 물량을 다 채웠습니다. 이 종목은요. 이 종목은 어, 이제는 관심을 가져도 될 듯 합니다. 거의 이제 바닥권이 가까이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 요 자리요. 일파 상승의 고점 종가 삼천삼백오십오 원은 깨지 않을 겁니다. 오늘, 오늘 얼마라고 그랬죠? 오늘 삼천삼백팔십오 원이네요. 오늘이 저점 맞습니다. 이 종목 꼬리 있는 달린 요 자리 오늘 저점 맞습니다. 이 종목. 자, 덕성은 내일부터 관심 가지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는 덕성하고 일진다이아가 그나마도 좀 괜찮습니다. 일진다이아가 좀 낫고요. 그 다음에 덕성입니다. 그 다음에 일지테크. <laughs> 자, 제가 순서를 매기면 안 되겠죠. 주가는 뭐, 주가 주식이 어떤 게 갈지 모르니까요. 자, 케이피엠테크 오늘 상갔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 종목은 뭐, 이차전지 관련 소재에 뭐, 이쪽에 규제를 할 수도 있겠다 이래가지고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요. 어, 글쎄요. 저는 이 종목은 마지막 파동이라서 그냥 여러분 관심 안 가지셔도 될 듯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모나미. 모나미가 오늘 급등이 들어왔었죠. 자, 모나미는 하락이 굉장히 얕았습니다. 요 박스권 요 구간에서 머물고 있었거든요. 자, 급등한 이후에 요 박스권에서 머물고 있었는데, 당분간 모나미는 박스권 저점에서 매수하시고 고점에서 매도를 하시는데, 자, 투자 동의 한번 볼까요? 아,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계속 팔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자, 좀 팔고 있죠. 삼십만, 기관이 최근에 삼십만 주 다 팔았네요. 자, 모나미는 이렇게 하시죠. 모나미는 지금 차트 모양을 보니까 어, 박스권에서 지금 횡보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다시 이 친구는 한 사천 원 근처까지, 이 박스권 저점이 얼마죠? 삼천구백삼십오 원이었거든, 저번에요. 이 저점이 지금 조금씩 올라가는 분위기니까 한 사천 원이나 사천이삼십 원 정도까지 한번 밀리면 그때는 저점 매수하셔도 될 듯 합니다. 사천 원 초반대에서는요, 모나미. 자, 그 다음 선익시스템. 자, 선익시스템이 문제인데요. 자, 이 종목 호가창 한번 보시죠. 이 종목은 호가창이 굉장히 얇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 이런 호가창이 얇은데, 이런 종목에다가 큰 금액을 투자하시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왜냐하면 제 영상을 한 번만 보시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보시는 공개된 거라서 어, 또 다른 분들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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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종목에 투자할 수가 있거든요. 제 영상을 보시고서 본인이 이제 아, 괜찮다 싶으면 들어갈 수가 있는 건데, 어, 뭐, 천만 원 이상은 이런 종목에 호가창 얇은 종목에 넣으시면 안 됩니다. 최소한 오백, 천 이상은요. 뭐 오천만 원, 뭐 일억씩 이렇게 들어와 버리면 세력이 가만 안 있습니다. 팔천육백 원에 머물려다, 머물 생각이 있었다 하더라도 세력들이 이렇게 큰 물량, 자기 물량을 뺏어가 버리면 세력은 자기가 물량을 매집하려고 주가를 내렸는데 큰 물량이 들어와 버리면 세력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어, 이 물량이 틀릴 때까지 안 올릴 수도 있죠. 갑자기 좀 이리실실 왔다 갔다 하다가 그래도 물량이 안 나오면 세력은 일시적으로 팔천 원을 깰 수도 있, 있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런, 어, 종목은 거래 호가창이 얇았기 때문에 또 가격도 팔천 원짜리, 팔천사백 원짜리입니다. 이런 큰 돈을 넣으시면 안 됩니다. 이런 종목은요. 자, 일단 투자자 동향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이 종목은 기관 외국인이 지난번에 요 꼬리 달린 자리 있죠. 요, 요, 요 큰 장대 음봉맞이 요 자리에 기관, 어, 외국인이 십, 십, 십만 주를 팔았네요. 기관은 크게 관여를 하진 않습니다만 외국인이 십만 주를 판 이후에 십육만 주 팔았고요. 그 다음에 십육만 주 이후에 이제 오늘 어제 이틀 동안 지금 한 사만 주 정도 샀거든요. 그 외국인이 십이만 주 정도를 더 사면, 아, 그 전에 또 팔만 주, 십만 주 팔았네요. 그 전에 십만 주. 십만 주 또 뭐야, 이 많이 팔았네 그동안에요, 외국인들이. 자, 외국인들이 그동안 지분을 삼 퍼센트 정도 이상을 가지고 있다가 지금 지분이 일 점 팔이거든요. 어제 오늘부터 한 삼, 사일 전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빠질 때마다 사고 있는데, 이 종목은 어, 지금 당장 외국인들이 자기들의 물량을 채우지 않았기 때문에 올리지도 않겠죠, 외국인들이. 자, 이 종목은요, 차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 좀 길게 보면, 주봉을 보면요, 파동이 길게 보면 이 종목은요, 어, 저는 이 종목은 한 번 더 상승 파동이 남아있다라고 보거든, 주봉상은요. 그리고 일봉상은 보면 사실 이 자리가 지지가 돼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일봉상 요 자리요. 팔천육백 원은 지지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이 자리가. 자, 일 파 상승 한번 볼까요? 일 파 상승, 이 파 조정인데 이 삼 파 상승이 종가가 팔천오백이십 원이고 일 파 상승의 종가가 팔천육백 원 똑같습니다. 이거는 파동으로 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가격이 같으니까요. 그럼 요까지가 그냥 일 파 상승 이후 이 파 조정 옆으로 횡보한 거라 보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삼 파 상승이 강하게 들어왔고 지금 사 파 눌림목이기 때문에 사 파 눌림, 눌림목이면 적어도 일 파 상승 지점을 깨서는 안 되거든요. 팔천육백 원짜리를. 근데 오늘 종가상으로 팔천육백 원을 깨버렸어요. 자, 이거는 제 예상을 벗어난 거라서 어, 제가 팔천육백 원은 종가상 깨서는 안 되고 장중에 팔천오백 원, 그래서 팔천오백 원, 육백 원 정도는 매수가 가능하더라 말씀드렸는데 이게 공개적으로 이렇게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그 어떤 역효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좀 더 그러면 조금 더 우리가 좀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지금은 이 자리에서 더 이상 빠지면 안 되거든요. 이 자리에서 빠지면 팔천 원 정도, 팔천이십 원 정도가 지지선이거든요. 어, 빠지면 안 됩니다. 팔천이십 원 정도 지지선인데 좀, 음, 좀, 음, 보, 보, 좀 정밀하게 볼게요. 하나, 둘, 셋. 그럼 일파 상승 지점 요까지. 칠천팔백십 원까지도 열려 있습니다. 이 종목은요, 만약에 세력이 열받으면 칠천팔백십 원까지도 밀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은요, 칠천팔백십 원요. 자, 칠천팔백십 원까지 밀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하나. 자, 밀어버릴 수도 있는데, 일단은 팔천 원 정도가 지지가 될 거라고 보는데요. 거기서 빠져봤자 칠천팔백십 원이니까 큰 차이는 안 납니다만은, 어, 지금 파동상으로는요, 하나, 둘, 셋. 지금 세 번째 이제 음봉이 떨어졌죠. 아마 내일은 양봉이 하나 뜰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제 이백일선을 깼거든요. 일봉상. 이백일선이 얼마냐면 바로 팔천육백 원이었습니다. 만약에, 어, 비중을 좀 많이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만약에 제가 팔천오백 원에서 육백 원 사이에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그 근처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좀 비중 조절을 좀 해 놓으시죠. 어찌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팔천육백 원 근처까지 내일 아마 와주거나 아니면 팔천칠백 원까지, 팔천칠백오십 원까지도 반등은 줄 수도 있는데 이건 너무 크나요? 팔천오백 원, 팔천육백 원, 팔천육백오십 원 정도 이렇게 반등을 주면 어, 좀 비중 조절을 좀 하셔서 혹시나 모를 일에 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그게 싫으신 분들은 일단은 칠천팔백 원까지는 최악의 경우에는 좀 열어두시고요. 아니면 팔천 원에서 지지가 될 수 있는데 좀 세력이 물량이 안 나오면 칠천팔백 원까지도 밀어볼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감안하셔서 지금 팔천사백 원이니까 큰 차이는 안 납니다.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안 되죠. 한 팔 퍼센트 정도 되나요? 저 최악의 상황을 가정했을 때. 그래서 어, 좀, 예, 그걸 감안하셔서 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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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매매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저 본전 가까이 오면 조금 비중을 줄여서 다른 종목으로 좀 옮겨 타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런 뭐 일진다이아나 덕성 이런 종목들, 일지테크 이런 종목들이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아, 그렇다고 선익 시스템이 무너지는 건 아니고요. 주봉상 한 번 더 상승 파동이 남아있는데 저는 이 종목은 뭐 길게 보면, 아주 길게 보면 만 원은 넘어갈 거라 보거든, 충분히요. 근데 이제 더 빠진 상태에서 공포감이 들기 때문에 또 외국인들도 아직 물량을 다 채우지 않았기 때문에 하락의 가능성도 좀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하락의 가능성도 염두에 두시고요. 본전 가까이 오면 좀 비중 조절 좀 하실 분들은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솔브레인. 자, 솔브레인은 어, 하나, 둘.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매매 잘 안 하시죠? 기관의 외국인 수급이 별로 안 좋거든요. 이 종목은요. 어, 이 종목은 당분간, 예, 일단 언급 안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자, 동진쎄미켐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동진쎄미켐은 요 최근에 기관들을 좀 많이 팔았는데 외국인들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어, 한 육십만 주, 오십오만 주 정도 들어왔는데요. 지금 뭐 한 십한 오만 주 팔았거든요. 자, 동진쎄미켐도 반등을 주면 고점 부근에서 외국인들의 물량이 나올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는데, 동진쎄미켐이나 어, 후성, 솔브레인은 개인들이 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쉽게 올라가기는 쉽지 않, 않을 것 같고요. 수급이 좀 개선이 돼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좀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자, 일단은 이 종목은 신규 매수자는 좀 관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덕산하이메탈 이 종목은요, 요 자리요. 이게 이 종목은 오천팔백 원 정도를 좀 지지할 거라 보고 있고요. 장중에는 어제 말씀드린 대로, 아침에 말씀드린 대로 오천칠백 원까지 밀릴 수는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그 자리는 지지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외국인들이 그동안에 물량을 좀 많이 팔았습니다. 지분을 보시면 외국인들이 이 종목 지분을 이 점 몇 프로 가지고 있다가 지금 일 점 오팔까지 올라오긴 왔거든요. 아직도 외국인들 물량을 다 채우질 못했습니다. 아마도 외국인들은 이 종목을 횡보를 시키거나 조금 더 가격 조정을 시키면서 물량 확보를 하려고 할 겁니다. 당장 올라가기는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에스케이씨 코오롱피아이는 완전히 추세가 지금 무너져 버렸거든요. 매각한다는 종목이 이렇게 힘이 약할 수가 있나요? 자, 이 종목, 이, 이 세력들이 완전히 물량 팔려고 매각한다 이 뉴스를 띄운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전에 제가 그런 얘기를 한번 말씀드린 적은 있는데 이 종목은 당분간 좀 관망하겠습니다. 후성, 후성, 우선 투자 동의 한번 보겠습니다. 후성은 기관들이 엄청나게 매도를 하고 있는데요. 대신 외국인들이 최근에 좀 매수를 좀 하고 있습니다. 후성은요. 그래서 후성은 어, 중장기로 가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기관들은 팔고는 있지만, 자, 기관들도 계속 팔 수는 없거든요. 파동 한번 보겠습니다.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한 번 더 음봉이 나올 수 있습니다. 후성은요. 지난번에 제가 구천 이삼백 원까지 빠질 수도 있습니다 말씀드렸는데 어제 구천이백구십 원을 찍었습니다. 저점을. 자, 저점을 구천이백구십 원을 찍었는데 만약에 이 종목이 다시 한 번 더 음봉이 나와서 이십일선이 깨진다면, 아까 저 덕성이 그랬죠. 깨진다면 어, 이 종목은 최악의 상황일 때는 팔천육백 원, 팔천칠백 원까지 밀릴 수는 있습니다만은 제가 보기엔 한 구천 원 정도 선에서는 하락이 멈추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만약에 빠진다면요. 그래서 신규 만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만약에 후성이 구천 원 근처에 오면, 온다면 한번 매수를 해보시고요. 지금 자리는 좀 애매합니다. 그 다음에 삼화전기. 자, 삼화전기도 하나, 둘 파동이 한번 남았거든요. 음봉의 파동이요. 자, 작은 음봉이 한번 나오면서 이십일선 살짝 깨는 모양이 나올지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를 때도 이 종목은 일 파, 이 파, 삼 파, 삼 파 상승으로 끝났거든. 오를 때도요. 내릴 때도 지금 이렇게 끝났는데, 좀 주야 동의 한번 볼까요?
자, 이 종목은, 어, 기관들이 어제 며칠 전에 삼만 주 아직 안 채웠네요. 기관들은. 외국인들은요. 자, 외국인들도 아직 물량을 다 안 채웠습니다. 이 종목은 한 번 더 하락할 여지가 남아 있습니다. 음봉이 한 개 내지 두 개가 한 번 더 놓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매수, 저점 매수하신 분들은 만약에 내일 조금이라도 반등을 준다든지 지금 종가상으로 별로 손해본 게 없으면 비중 조절 좀 하시면서 다시 밑에서 다시 잡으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 만 칠천삼백 원 오늘 저점 찍었는데요. 이 자리 정도면 차트 한번 열어볼까요? 만 칠천삼백 원이면 어, 자, 만 칠천삼백 원이면 자, 이 종목은 위에 좀, 저 구름대 굉장히 두꺼운 거 보이시죠? 중장기적으로는 조금 너무나 매, 매물대가 많긴, 한, 많긴 한데요. 하나, 둘, 만 칠천삼백 원. 일단 만 칠천삼백 원이 지금 강력한 지지선은 맞습니다. 이 자리가요. 만 칠천삼백 원은. 아마 요 자리 만 칠천삼백 원을 전후로 해서 내일 아마 음봉, 음봉이 하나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 음봉이 만약에 짧게 나온다면 거기서 약간 횡보한 이후에 좀 돌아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까 위에 있는 다른 종목, 일지테크나 일진다이아나 덕성보다는 조금 못한 것 같습니다. 자, 램테크놀로지 한번 보겠습니다. 램테크 하나, 둘. 이 종목도 상승 파동이 한 번 더 남아 있거든요. 그리고 이 종목도 엉덩이가 많이 처지지 않았죠. 처지는 않았기 때문에 괜찮긴 한데요. 이 종목도 이제 수급이 안 좋아졌습니다. 이 종목은 반등시마다 일단 매도를 한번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꼬리 달고 윗꼬리 강하게 무지 십이 퍼센트나 올랐네, 이 종목은요. 전고점까지, 그죠? 자, 이 종목은 글쎄요, 조금 불안합니다. 수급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이 종목 이제요. 조금 불안합니다. 네. 자, 이 종목은 관심 가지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아진산업까지만 보겠습니다. 제가 가진 게 아진산업까지만 있거든요. 자, 아진산업은 오늘 외국인이 좀 드디어 들어왔네요. 들어왔고, 기관들 엄청나게 팔았습니다. 이 종목 파동 한번 볼까요? 일, 이, 삼, 사, 하나, 둘, 셋, 넷, 다섯. 파동 열고 때리고. 자, 이 종목은, 이 종목도 사실은요, 한 번 더 음봉이 나와야 되긴 되는데, 파동상으로는요, 음봉이 한 번 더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알기로는 이 종목이 시간 외 상한가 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진산업이. 어, 시간 외 상한가, 차트가 엉덩이가 많이 들어오진 않았죠. 이제 십일선을 지키고 있지 않습니까? 자, 거기서 다시 큰 장대 음봉을 때릴지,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아침에 십 퍼센트 정도 뛰어서 다시 큰 음봉을 때려버리면 이 종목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만은, 보유하신 분들은요, 내일 아침에 십 퍼센트 정도 떴는데 만약에 밀리는 느낌이 들면 바로 팔으셔야 됩니다. 만약에 십 퍼센트 정도 뜨면 일반, 일단 절반 정도 수익 실현 하시고요. 일단은 나머지 물량으로 이게 더 치고 올라갈지를 확인해 한번 해보시죠. 자, 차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종목은요. 하나, 둘, 셋. 자, 이 종목은 주봉성요. 자, 아, 물론 뭐 주봉상으로는 이 종목은 더 갈 자리는 길게 보면 더 갈 자리 있어 보이긴 합니다. 이 종목도 탄소 섬유 관련주죠. 아, 일본이 이제 규제 발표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아진산업이나 일지테크 이런 종목들, 탄소 섬유 관련주들, 일진다이아 이런 종목들, 그 다음에 화학 쪽의 덕성 이런 종목들은 그래서 차트가 좋고 좀 수급이 괜찮은 거거든요. 이미 발표가 되는 후성이나 동진이나 솔비, 솔브레인보다는 이미 때를 많이 탔으니까 차라리 이런 종목이 좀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은 어, 일단 아침에 십 퍼센트 정도 뜨면 일단 뭐 여러분께 알아서 판단하시죠. 절반 떼고 나머지가 승부를 보시든지 아니면 그냥 계속, 계속 보유를 한번 해보시든지요. 일단 십일선을 지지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전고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십일선 지지하면 보통 전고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거든요. 살짝 벗길 수도 있고요. 자, 근데 수급은 좀 안 좋습니다. 자, 어, 유티아이까지만 볼까요? 유티아이 보유하시고 계신 분에게 이 종목은 이십일선과 이격이 좀 있어서, 근데, 어, 수급을 보면요, 이 종목은 크게 빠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기관 외국인이 그 강력하게 파는 모습은 아니거든요. 외국인이 최근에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크게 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어, 단기적으로는요, 바로 뺄 것 같지는 않고 요 박스권에서 왔다리 갔다리 할 것 같지 않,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외국인들이 이 종목은 좀 많이 사놨기 때문에 빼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대로 한번 홀딩해 보시죠. 자, 오늘 제가 이 반도체, 아니 일본 규제 관련주들은 지금 현재 분위기를 봐, 차트를 보니까 결론적으로 탄소 섬유 관련주나 이런 쪽, 그 다음에 공작기계, 특히 탄소 섬유 이쪽이 화학 쪽, 이쪽이 좀 괜찮거든요. 일진 다이아나 아까 이쪽 좀 말씀드렸죠. 어, 만약에 비중 조절 하셔서 그쪽으로 일부 좀 옮기셔도 되고요. 나머지 반도체주는, 어, 예를 들어서, 어, 때를 많이 탄 종목들은, 어, 비중을 조금 내 조절하시면서 조금 더 빠질 룸이 남아 있긴 하거든요. 빠질 룸이. 그래서, 어, 좀 한 번 더 빠졌을 때 그때 저점 매수 하셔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하지만 주식은 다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여러분이 좀 판단하셔서 종목 선택도 여러분이 판단하셔서 결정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여러분께 그냥 참고로만, 예, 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